오늘도 십계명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날 많은 교회는 십계명을 크게 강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기에 십계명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에 중요성을 두는 것이지 우리가 지켜야 할, 오늘날 우리가 지켜야 할 규례로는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십계명을 잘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이기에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라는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동일한 것이었죠. 이스라엘 백성이 십계명을 잘 지킴으로 구원을 받았던 것이 아니라 이미 애굽에서 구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십계명이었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의 출애굽의 구속사를 통해 베푸신 해방의 은혜, 자유의 은총에 보답하는 보은의 규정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우리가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십계명이 우리와 크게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십계명이 우리에게 더욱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십계명을 지키기를 우리가 힘쓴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까지 이해한다고 해도 또 다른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것은 오늘 우리가 이 십계명을 어떻게 우리 삶에서 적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십계명 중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그냥 피상적으로 보고 마치 우리와 크게 관련이 없는 것으로 생각하며 그냥 넘어가기 쉽습니다. 지난번에 이야기 나눴던 첫 번째 계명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계명을 우리가 보고 특별히 다른 신들, 바알이나 아세라 등을 섬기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패스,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말씀하는 다른 신들이라는 것은 꼭 바알이나 아세라 같이 고대에 알려진 신들이라기보다는 오늘 우리가 우리의 온 마음을 집중하는 그 무엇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재물이든 자녀이든 건강이든 우리가 우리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그 어떤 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생명을 바치면서까지 우리는 섬기는 것이죠. 우리는 돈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잘 다스리고 잘 사용하도록 말이죠. 이러한 인식이 없이는 이런 것들이 다른 신들을 섬기는 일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행한다는 그 인식 가운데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복이 비로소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계명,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신 말씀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지 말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활용하라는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네, 혹 잊으셨을까 해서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게 종노릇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우리는 종노릇 하는 데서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하심으로 말미암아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 자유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와 세 번째 계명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형상과 이름이라고 했는데요. 먼저 두 번째 계명, 출애굽기 20장 4절과 5절 상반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아멘. 우리 각자 집에 어떤 형상으로 만든 우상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시죠? 네, 가지고 계십니까? 네, 그럴 리 없을 것입니다. 어떤 예술 조각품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는 있어도 사실 어떤 우상의 형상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계신 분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혹 집에 다른 종교를 가진 분이 있으셔가지고 불가피하게 집에 우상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내가 원해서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그것에게 절하고 섬기는 분은 아마 없을 줄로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두 번째 계명도 우리가 그냥 패스 하면서 넘어가 버릴 수 있는 말씀이기 싶습니다. 우상을 만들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는 이 계명을 오늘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적용해야 하는 것일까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우상의 어떤 형상을 만들어 가지고 집에 모셔놓고 그것을 섬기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현대사회에서 특히 우리 기독교인들 가운데 우상을 만들고 어떤 형상을 만들어가지고 그것에게 절하며 섬기는 일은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고대 사회에서는 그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인 이스라엘 가운데 그러한 일이 있었다는 사실은 우리로 당황스럽게 만듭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지 않은데 어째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만들고 형상을 만들고 그것을 섬기는 일과 관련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조금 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고 당시 그들은 믿음이 없기 때문일까요? 멀리 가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도 없죠. 출애굽기 32장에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말씀을 받고 내려와서 보게 된 광경이 있지 않았습니까? 백성들의 요구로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 앞에서 뛰놀고 있었죠. 그것에게 예배를 드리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까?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백성이 왜 아론에게 신을 만들라고 요청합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말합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그 사람은, 모세는 어찌 되었는지 모르겠으니까 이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목적을 잃은 것입니다. 목적을 잃었어요. 인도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도한다는 것, 목적지를 알고 그 목적지까지 이끌어가는 것이 인도한다는 의미가 아닙니까? 사람은 사실 목적 없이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목적 없이 살 수 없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른 피조물과 구분되는 것도 바로 이 부분이죠. 동물들은 목적을 가지고 산다기보다는 그냥 본능대로 살아갑니다. 어떤 목적을 가지고 동물들이 살아갑니까? 아닙니다. 본능대로 살아갑니다. 비버가 댐을 지을 때에도 목적을 가지고 그걸 사실 댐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집을 이렇게 본능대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목적이 없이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도 살 수도 없습니다. 우상을 만들고 형상을 만들어 섬긴다는 것은 사실 목적을 만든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로 아론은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왜 금송아지입니까? 모든 우상은 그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아무 것이나 만들어 놓고 그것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외적인 어떤 형상을 통해, 그 특징들을 통해 자신들의 목적을 기억하고자 하는 것이죠. 소는 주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소.
횡포성, 힘, 다산성을 상징합니다. 다산성. 이런 특징은 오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소하면 우리는 맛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먼저 힘을 떠올릴 것입니다. 힘. 그러니까 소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의 특징을 자신의 삶의 목적으로 삼아가지고 그것을 섬기며 그러한 특징들이 자신들에게 나타나기를 바라는 것이죠. 권력, 힘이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자, 또한 자녀를 많이 낳고 다산의 그런 또 풍요로움을 누리고 싶은 자들이 그렇게 그것들을 만들어 놓고 형상화해서 섬긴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많이 언급되는 바알과 아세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풍요와 다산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섬기면서 풍요와 다산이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개인주의에 절대적 진리는 없다는 지금 이 시대에 많은 사람은 우리 삶의 목적은 각기 다를 수 있고 자신이 생각하는 목적대로 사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상을 만들고 형상을 만드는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손으로 직접 우상을 만들고 있지만 않을 뿐이지 이미 우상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참된 행복도 없고 만족도 없습니다. 저는 중학생 때 부모님을 따라 태국에 가서 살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제가 이제 고등학생이 되자 부모님은 제게 질문을 했습니다. 이제 대학을 준비해야 하는데 한국에 돌아가서 대학을 준비할래? 아니면 미국으로 가서 공부할래? 라고 말이죠. 질문했었어요. 태국에서 계속 살 것이 아니라면 사실 태국에서 대학을 가는 것보다 한국으로 돌아오든가 미국으로 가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하셔서 그렇게 제게 질문을 했던 것이죠. 저는 당시 미국 영화 등을 통해서 제가 미국에 대해 생각하는 어떤 환상이 있었습니다. 막 화려한 파티를 즐기며 늘 흥미진진한 모험이 펼쳐지고 정말 멋진 삶이 있는 그런 환상을 상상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시 잠시 고민한 후에 미국으로 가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모님이 원래 미국을 보내실 생각이셨는데 그냥 한번 저를 떠본 것이었는지 정말 제 의사대로 하려고 질문하신 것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어떤 환상을 가지고 저는 미국으로 가게 되었죠. 그렇게 미국으로 갔는데 제가 상상하던, 제가 환상하던 그런 모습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화려한 파티, 흥미진진한 모험, 자랑할 만한 그런 멋진 삶, 그런 것은 없었습니다.
공부하기는 참 좋은 환경이었어요. 차가 없으면 아무 데도 갈 수 없는데 저는 차가 없었습니다. 당시 운전면허조차 없었죠. 그곳은 대중교통도 잘 되어 있지 않고요. 이모 할머니와 함께 살았었는데요. 이모 할머니 출근하시는 시간에 새벽 4시에 일어나 함께 나가 이모 할머니 차를 타고 학교를 갑니다. 학교를 마치면 또 이모 할머니가 퇴근 시간에 저를 데리러 오셔서 함께 집에 갑니다. 또 당시에 미국에는 여전히 인터넷을 모뎀이라는 것을 사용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인터넷도 느려서 컴퓨터를 뭔가도 할 수도 없었습니다. 따로 어디를 갈 수도 없고 심심해서 평소에 들여다보지도 않던 그 학교 교과서를 다 들여다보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네, 한두 번씩 그 한국과 태국에서 즐거웠던 그런 삶을 돌아보면서 울기도 했었습니다. 울었어요. 내가 왜 하필 미국으로 온다고 해서 이 모양이 됐을까 하면서 말이죠. 이런 말씀을 제가 지금 드리는 것은 이것이 오늘 우리가 형상을 만들고 우상을 만드는 어떠한 예가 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미디어를 통해서 이상적인 삶을 상상하면서 그것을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그런 거 하나쯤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마치 내가 드라마나 영화의 주인공처럼 된다면은, 그렇게만 된다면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생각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와 유사한 삶을 살고자 그런 목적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보지만 결국에 경험하게 되는 것은 허무함과 만족되지 않는 공허함밖에 남지 않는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비록 우리의 손으로 어떤 형상을 만들지는 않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생각 가운데 어떤 형상을 만들어 그것에 절하며 섬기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형상은 우리의 목적에 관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형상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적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창세기 1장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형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어떤 형상에 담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형상은 곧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우리에게 목적을 주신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잘 다스리는 목적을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형상을 잃고, 즉 목적을 잃고 다른 목적을 따라 다른 형상을 만들어 산다면 공허함과 허무함을 경험하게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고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을 기억하고 그 목적대로 살기를 힘쓰라는 말입니다. 첫 번째 계명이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말씀이었다면 두 번째 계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을 기억하라는 말씀인 것이죠. 다른 형상, 즉 다른 목적을 만들어 가면서 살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그 형상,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세 번째 계명, 출애굽기 20장 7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세 번째 계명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실천하기 참 애매한 말씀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무엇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입니까? 무슨 의미입니까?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하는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아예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는 방식으로 이 말씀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히브리 성경에 여호와라는 단어가 있을 때마다 그들은 나의 주님이라는 뜻을 가진 아도나이라는 단어로 대신해서 읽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정말 존귀하게 여기며 우리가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는 자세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또 영어권에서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서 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미국에 있을 때 친구들의 말을 따라서 그런 말을 사용하기도 했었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별로 제 입으로 말하거나 이 자리가 아니어도 뭐 그런 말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명령으로 또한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서 욕을 하지 말라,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또 다른 경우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거나 위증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종종 부모를 걸며 맹세하기도 하죠. 영어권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일을 종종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해요. 그런 걸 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쨌든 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폭넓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포괄적인 해석이 언제나 우리에게 좋지만은 않을 수도 있죠. 여러 가지에 집중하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한 가지에 집중할 때 우리에게 더욱 효과적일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십계명에서 무엇 무엇을 하지 말라는 말씀을 무엇 무엇을 하라는 말씀으로 바꿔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성경에서 벗어나는 말씀을 드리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경에 무엇을 더하거나 빼려는 시도가 아니었다는 말이죠. 바울의 말처럼 초등학문으로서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을 표현하자면은 고등학문으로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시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기억하라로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목적을 기억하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계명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합당하게 사용하라. 하나님의 이름을 합당하게 사용하라. 요즘에 제 첫째 아이 진리가 둘째 서리를 자꾸만 이렇게 때리는데요. 사실 그냥 이유 없이 때리는 것은 아니고, 진리는 혼자 놀고 싶은데 서리가 자꾸만 이렇게 오빠랑 놀고 싶다고 오빠한테 오니까 저리 가라고 때리는 것입니다. 저는 진리한테 가서 이렇게 말하죠. 진리야, 때리는 거는 안 돼. 동생 때리지 마. 차라리 아빠한테 와서 말해. 아빠가 동생 데리고 갈게. 이렇게 말해요. 물론 이렇게 차분하게 말하지는 않죠. 조금 과격하게 말하긴 합니다만. 예. 근데 정말 제가 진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단지 동생 때리지 마일까요? 물론 동생을 때리니까 때리지 말라고 말하지만 제가 정말 말하고 싶은 것은 사실 동생이랑 사이좋게 지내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사이좋게 지내라는 말의 그 의미를 이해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수준은 아직 아니라고 생각해서 최소한 동생을 때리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죠. 동일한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고 세 번째 계명을 주신 것일까요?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합당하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합당하게 사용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말에 이런 표현이 있죠. 이름에 먹칠한다. 흔히 부모 이름에 먹칠하지 마라, 이렇게 사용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무슨 뜻이죠? 한 사람의 부정적인 언행심사로 인해 부모의 이름이 혹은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의 이름이 더러워진다는 것이죠. 이렇게 이름에 먹칠한다라는 그런 표현인 거예요. 동일하게 우리의 언행심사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을 수 있고 반대로 하나님 이름에 먹칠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참고한 데칼로그 책에서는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성실하고 의롭게 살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결국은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 된다는 점이다. 쉬운 예를 들어서 어느 한 사람이 식당에 갔습니다. 식당에 가서 그 사람이 그 식당에서 막 종업원들에게 막 불친절하게 대하고 소위 갑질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종업원이나 주변 다른 손님들이 그 사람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겠죠. 정말 싫다, 저런 사람이 다 있나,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근데 이제 식사가 차려지고 식사를 하려고 할 때 차라리 그냥 밥이나 먹으면 좋겠는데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라고 말이죠. 물론 식전 기도하는 것은 좋습니다. 정말 좋은데 좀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말라고 하기도 뭐하고 사실 좀 그렇습니다. 또 우리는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며 기도를 마칩니다. 이것은 기도를 마칠 때 하는 단지 어떤 형식이 아닙니다. 김지찬 교수는, 제가 참고한 데칼로그 책 김지찬 교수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뜻을 이해하고 순종하는 방식으로 기도하는 것을 말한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며 기도를 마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의 뜻을 다 이해하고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예수님의 뜻을 알기 원하고 순종하기 원한다는 그런 진실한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때 말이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우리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계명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하게 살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기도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계명과 세 번째 계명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목적 있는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다른 형상을 만들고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사는 공허하고 헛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의 이름을 주시고 그 이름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예수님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힘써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 두 번째 계명과 세 번째 계명도 잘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